맞아요. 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네 가지 관점, 학습과 성장부터 시작해서 어, 공유를 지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화면 보이시죠? 어, 학습과 성장. 그러니까 이게 우리 회사의 직원들이 어, 이런 성장을 이뤘을 때 우리 회사의 비전 달성에 필요한 내부 프로세스들이 잘 돌아갈 수 있고, 이런 내부 프로세스들이 성공적으로 돌아가면 고객들한테 만족을 줄 수 있고, 고객들한테 만족을 주면 우리 회사가 돈을 번다 라는 흐름이에요. 아시겠죠? 이 비에스씨에서 핵심은 이 인과관계 밑에서부터 직원들부터 시작해서 쭉 이렇게 위로 올라오는 인과관계가 핵심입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직원들이 이러한 모습을 갖추게 되면 우리 회사가 성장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내부적인 어떤 프로세스들이 잘 돌아갈 수 있고, 내부적인 프로세스들이 잘 돌아가면 고객들이 원하는 것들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회사가 돈을 번다 라고 하는 이런 인과관계의 흐름이 비에스씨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 제가 설명해 드린 거하고 여기 보이는 이 네 가지 비에스씨의 관점하고 차이가 있는 게 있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발견 못 하셨나요? 또, 그쵸? 순서가 바뀌었죠? 순서가 달라요. 자, 왜 순서가 다를까요? 이거는 남상현 선생님이 잘못하신 게 아니라 순서가 다른 이유가 있어요. 이게 순서가 다른 이유가 뭘까요? 재무 관점이 그래서 고객들한테 이런 만족을 주면 우리 회사가 그 고객들이 우리 회사 제품을 많이 살 테니까 돈을 번다. 이게 가장 종착역인데 비에스씨의 네 가지 관점에서 가장 끝단에 있는데 저희는 고객 관점이 제일 끝단에 있단 말이에요. 그 이유는 뭘까요? 이게 되게 중요해요. 공통적으로 이게 순서가 바뀌거나 재무 관점이 아예 없는 그런 조직들이 있습니다. 어떤 조직들일까요? 대체적으로. 지금 공기업이나 사회적 기업. 그렇죠. 공공기업이라든가 공무원 이런 조직들 같은 경우는 돈을 버는 것이 궁극적인 목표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고객 관점이 제일 마지막에 있어요. 어, 그 우리 남상현 선생님께서 다니고 계시는 조직도 공공의료기관입니다. 맞죠?
공공의료기관. 그래서 고객 관점이 제일 끝단에 있어요. 그런데 왜 재무 관점이 있느냐? 보통 공공기관이라든가 공무원들은 재무 관점이 아예 없는데 재무 관점이 왜 있느냐? 어, 제 기억에 옛날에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어느 시점에 공공의료기관도 스스로 재원을 확보해라, 돈을 벌어라, 수익사업을 해라 라고 하는 어떤 요구사항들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어, 그때부터 이제 재무관점이라고 하는 게 들어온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맞나요? 남성현 선생님? 네. 그래서 재무관점이 중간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제일 끝단은 아니에요. 공공의료기관이기 때문에 고객들에게 어떤 가치를 주는 게, 국민들에게 어떤 가치를 주는 게 제일 궁극적인 우리 조직의 목표이기 때문에 이게 제일 끝단이고요. 다만 우리가 수익 사업을 해서 돈을 좀 더 벌게 되면 시설을 조금 더 좋게 한다던가 고객의 편의사항을 높이기 위한 뭔가로 재원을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고객 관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순서가 형성이 된 겁니다.